벤저민 프랭클린의 명언.
증각도원 치지진악 올도이루부활정생.
당신이 할 일은 당신이 찾아서 해라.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할 일은 끝내 당신만 찾아다닐 것이다.
증각도원 치지진악 올도이루부활정생.
분노에는 이유가 있지만 좋은 이유인 경우는 드물다. 한순간의 안전을 얻기 위해 근본적인 자유를 포기하는 자는 자유도 안전도 보장받을 자격이 없다. 자신과 아무 상관없는 싸움을 부채질하는 사람은 자신의 얼굴에 불똥이 튀더라도 불평할 자격이 없다. 극단을 피하라. 나쁜 일들에 분개하지 말라.
증각도원 치지진악 올도이루부활정생.
이십 대에는 의지, 삼십 대에는 기지, 사십 대에는 판단이 지배한다. 악한 일은 선한 일보다 더 비싼 대가를 치른다.
증각도원 치지진악 올도이루부활정생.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충분히 가진 자이다. 가난은 부끄러울 일이 아니지만 가난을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희망만을 먹고 사는 자는 굶어 죽을 것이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버는 것뿐 아니라 모으는 것도 생각하라.
증각도원 치지진악 올도이루부활정생.
정생
불필요한 것을 사면 필요한 것을 팔게 된다. 금전은 끝이 없는 바다 같은 것이다. 양심도 명예도 빠져서 떠오르지 않는다. 버는 것보다 적게 쓰는 법을 안다면 그는 현자이다. 부는 움켜쥔 자의 것이 아니라 그것을 즐기는 자의 것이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이루부활 정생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리가 통제할 수는 없다고 해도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다. 너 자신을 믿는다면 아무도 너를 굴복시킬 수 없다. 엉터리로 배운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보다 훨씬 더 어리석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이루부활 정생
나쁜 습관은 고치는 것보다 예방하는 것이 더 쉽다. 신념만 가지고 따르는 것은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과 같다. 지나치게 관대한 것은 지켜지는 일이 드물고 지나치게 엄격한 것은 시행되는 일이 드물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이루부활 정생
실천이 말보다 낫다. 아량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빚은 자신의 능력 내에서 갚을 수 없는 은혜의 빚이다. 악덕과 싸우고 이웃과 평화롭게 지내며 해마다 더 나은 사람과 벗하라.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이루부활 정생
자신의 집에 유리창문이 있다면 이웃에게 돌을 던지지 마라. 어둠 속에서는 모든 고양이가 회색이다. 어둠을 저주하는 대신 촛불을 켜라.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 이루부할 정생.
자신의 능력을 감추지 마라. 재능은 쓰라고 주어진 것이다. 재능을 숨기는 것이 그늘 속의 해시계와 무엇이 다른가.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 이루부할 정생.
지식에 투자하는 것은 항상 최고의 이자를 지불한다. 지식에 투자하는 것이 여전히 최고의 수익을 낳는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 이루부할 정생.
고통 없는 이익은 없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당신은 지체할 수 있지만 시간은 그러하지 않을 것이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 이루부할 정생.
어찌 지나간 일로 오늘을 슬퍼하는가. 흘러간 물을 쫓아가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시간은 돈 이상이다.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증각돈 치지진악 울도 이루부할 정생.